사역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동사 원형. 사역동사라고 하는 것은 뭐야? 목적어가 보어하게 시키다라는 그런 동사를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하지. 사역동사는 이제 뭐가 있어? 세 개?
Make have let.
Make, have, let. Make, have, let. 그 다음에 준사역동사 누구 있어요?
Get help.
Get, help. 그래서 이제 이런 애들은 5형식으로 쓰일 때 어떻게 쓰이냐면, 이제 당연히 얘네는 동사가 5형식이니까 뒤에 목적어 보어의 형태로 나올 거고요. 그렇죠? Make, have, let이라는 친구나 get이나 help라는 친구는 지금 뒤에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 얘네는 잘 봐. 사역동사 애들은 목적어가 나오겠지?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보어 자리에 어떤 친구들이 나올 수 있냐면, 이 보어 자리에 누구 나와요?
동사원형.
원형부정사 나온다 그랬죠. 됐습니까? 원형부정사. 자, to부정사는 여기에다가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라고 가장 좀 더 보태서 100번 정도 설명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진영이가 방금처럼 있다 라고 대답한 게 아니라 없다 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저는 저기 시계탑 광장에 있는 비둘기랑도 대화가 가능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준사역동사라고 하는 친구들은 얘네도 당연히 5형식이니까 뒤에 목적어 보어의 형태로 나올 거고, 그럼 이제 이 보어 자리에는 얘네는 누굴 쓸 수 있어?
to부정.
to부정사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또 누구 쓸 수 있어?
원형부정.
원형부정사 쓸 수 있다고. help는요. 됐습니까? 오케이. 필기. 이게 기본이야. 이게 사역동사의 기본이야. 이게 사역동사의 기본. 필기하세요. 필기. 필기하세요. 필기.
저 똑같이 해요?
네. 다 썼지? 그래서 이제 이게 사역동사의 기본이고, 여러분들 이 정도는 그냥 머릿속에 저절로 들어있어야 내가 시험에서 어떤 문제든지 사역동사 관련된 문제는 안 틀릴 수 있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사역동사 관련된 설명했고, 그 다음에 패턴 to so that 보겠습니다.
So that이라고 하는 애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이거를 좀 잘 구별하고 있어야 돼. So that이라는 친구는 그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수업 시간에 핸드폰 보다가 걸리면 손모가지 분질러 버립니다. So that이라는 친구요. So that이라는 친구는 일단은 so that이 붙어 있는 경우가 있고 안 붙어 있는 경우가 있다 그랬는데, 자, so that 시리즈 세 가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세 가지. 자, 필기 시간은 역시 드릴 테니까 일단은 들어보세요. 갑시다. So that 시리즈는요, 첫 번째 어떤 친구가 있냐면 so blah blah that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So blah blah that. 이것도 우리 천일문 구문 시간에 했었지. 그래서 so blah blah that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얘를 어떤 관계로 파악할 수 있냐면 여기를 원인이라고 하시고 여기를 결과로 파악하실 수가 있어. 됐어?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that절하다라고 해석합니다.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요? 너무 뭐뭐해서 that절하다 라고 해석해요. 그래서 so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원인에 해당되는 거고 that절에 해당되는 부분이 바로 결과에 해당되는 거겠지. That절하다. That절하다. 그래서 so blah blah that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 파트, 이 교과서 여러분들 파트에서 다루는 so that인데요. 이 두 번째 so that이라고 하는 친구는 이렇게 so that이 붙어 있어. 얘는 지금 떨어져 있는 경우니까 얘네 두 개는 완전히 별개의 표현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놓으셔야 돼. 그래서 so that은 여기 이 that 뒤에 당연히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겠죠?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 so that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할 거냐면 첫 번째, that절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요. That절하기 위해서. 필기 시간 드릴 테니까 일단 들어봐봐. That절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요. That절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고 두 번째는 that절할 수 있도록이라고 해석합니다. That절할 수 있도록. That절할 수 있도록. 오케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so that은 어떤 친구가 있냐면 so that이 붙어 있는 경우인데 so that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 붙어 있는데 앞에 뭐가 있다 그랬죠? 카마가 있다 그랬죠. 카마. 그치? 그래서 카마가 있다 그랬고 이 so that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하더라? 그래서 라고 해석한다. 자, 이거 세 가지 종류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돼. 필기.
필기하고 본인이 꼭 다시 볼 수 있게 예쁘게 필기해 놓으세요. 자, 그래서 우리 아까 그 두 번째 봤던 so that 이 파트에서 배우게 될 건데, 이 so that이 붙어있고 앞에 카마가 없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수 있도록이라고 해석한다 그랬지. 이거는 관련돼서 어떤 문제를 물어보냐면 여러분한테 이제 이거랑 차이를 꼭 구별할 수 있는 법을 물어보거든. 그래서 in order to 부정사가 있어요. 얘도 이제 똑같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는데 차이를 물어본다. 차이를 물어본다고 한다면 여기는 이제 that이 나왔기 때문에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뒤에 문장이 나오고, 얘는 이제 in order to에 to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to 부정사, 즉 동사 원형이랑 똑같이 생긴 친구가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맞고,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그러면 이제 선생님 혹시 내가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 혹시 in order that이라고 써도 되나요? In order that 돼요? 안 돼요? 자, in order라는 표현은요, 집중하세요. In order라는 표현은 지금 칠판에서 보고 설명하고 있는데 딴짓하면 안 되지, 친구. 응? In order that이라고 하는 친구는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 같은 표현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야. 가능한 표현이에요. In order that이라는 표현도 가능하다라는 거. 됐지? 그래서 이것까지 동의어 같이 정리해 놓읍시다. 정리해 놓으세요. 홍구야, 넌 그 필기 그렇게 하면 네가 다시 볼 수 있겠냐?
네.
그래? 그럼 다음 시간에 이거 시켜본다.
아니, 다른 쌤들은 쌤들 다 그렇게 말해요.
응.
글씨 못 알아볼 때 말하거든요.
응.
저만 알아볼 수가 있어요. 진짜 쌤들이 막 이렇게 명심보 막 써갖고 막 읽어보라 그러거든요.
응.
진짜 이거 어떻게 읽냐 그래요.
응.
그러니까 그 선생님들의 말의 의도가 뭐겠어? 예쁘게 쓰라는 거 아니겠어?
그랬나? 그런 것 같아요.
예쁘게 쓰라는 거지. 그치? 알겠어? 예쁘게 쓰라는 거야. 자, 됐어? 그래서 가보자. 그 우리 패턴 1의 1번 문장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It make. 자, 체크해보자. 자, 이 주어. 주어. 1번에 이 주어 밑줄. 그 다음에 make 했다가 동사. you 했다가 목적어. 그 다음에 feel good 같이 가로를 묶고. feel good 같이 가로를 묶고. feel good 같이 가로를 묶고. 학생님, 여기다 필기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된다고 했어.
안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필기하세요. 그냥 이거 보면서 하세요. 예. Feel good 목적어, feel good 뾰족가루를 묶어. feel good 뾰족가루를 묶어. 그냥 가루를 묶으면 안 되지, 얘들아. feel good은 내가 뾰족가루를 묶으라고 했을 땐 이렇게 묶어야지. 그냥 가루가 아니라. 그냥 가루 쓰면 안 돼. 뾰족가루야. feel good 뾰족가루를 묶고. 됐어? When you are sad. 자, when 앞에서 한번 끊어줘봐. 접속사 나왔으니까 앞에서 한번 끊어. 그치? 네가 슬프거나 빡쳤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요. 뭐 한다고요? 그것은 너를 기분 좋게 해준다고요. 됐습니까? 오케이. make 오형식 목적어 보어 자리에 뭐 쓴다? 원형 부정사 쓴다. 알겠어? 거기 지금 위에는 설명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동사 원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거기 동사 원형에다가 같이 써놓으세요. 원형 부정사. 원형 부정사. 동사 원형이라고 나와 있는 곳에다가 원형 부정사라고 써. 그 맨 위에. 그래서 제가 왜 계속해서 원형 부정사라고 쓰냐면 여기 나와 있는 동사 원형이랑 모양이 똑같이 생겼지만 사실 얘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원형 부정사라는 말을 써요. 원형 부정사라는 건 뭐야? to 부정사에서 to가 생략된 애야. to가 생략된 애이기 때문에 제가 동사 원형이라는 말보다는 원형 부정사라는 말을 씁니다. 2번 가겠습니다. sad movie 주어. 그 다음에 always make 동사. sad movie 주어, always make 동사. 그 다음에 me 목적어, me 목적어, cry에다가 보어. 자, 주어 우리 뭐라고 써? 주어 s라고 쓴다. 알겠지? 주어 s. 유민아, 동사는 뭐라고 써? V. 그치. 목적어는 뭐라고 써? O. 그 다음에 보어는 뭐라고 써? C. 그치. 됐어? 3번, 3번. Mom had my brother. 여기서 이제 had에다가 형광펜. had에다가 형광펜 치세요, 여러분들. had에다가 형광펜. 잘 봐. Have가 얘들아, 내가 아까 사역동사 시리즈 세 가지 정리해줬을 때 사역동사 세 가지 뭐 했다 그랬어? 첫 번째, make. 두 번째, have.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have가 얘들아, 내가 여러분들 항상 have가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보면은 애들이 이제 뭐라고 대답하냐면 가지고 있다라고만 해요. 혹은 먹다라고만 해요. 그게 아니라 얘는 이제 오형식일 때는 무슨 뜻이야? 목적어가 보어하게 시키다, 만들다라는 뜻이야. 알겠어? 목적어가 보어하게 시키다, 만들다라는 뜻이라고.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냥 저는 학원에서 영어 공부 하나도 안 했어요. 바로 인증하는 꼴이에요.
그럼 이제 have가 사역동사 목적어가 보어하게 시키다라는 뜻을 아니까 우리 이제 이런 문장도 어렵지 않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잘 모르는 허수 친구들한테 저기 장기역 시계탑 광장에 있는 비둘기랑 친구하셔야 되는 그런 친구들한테 제가 이제 자, Mom had my brother clean his room 해석해봐 홍규야 라고 하면 이제 뭐라고 하냐면 엄마는 내 동생을 가졌다 이래버려요. 그게 아니라 간다. Mom 주어 had 5형식 동사, 5형식 동사니까 거기다가 체크 뭐라고 해야 돼? V라고 써주시고 O라고 작게 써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clean his room 뾰족괄호를 묶고 clean his room 뾰족괄호를 묶고 우리 엄마가 낸 brother한테 뭐 하게 시켰어요? 네 방 청소하라고, 네 방 청소하라고. 설마 여러분들 지금 16살이신데 방 청소 스스로 안 하시는 급식 잼민이 있나? 없지. 뭐 임마.
그죠?
엄마가 해주냐?
에?
엄마가 해주냐?
가끔씩이요.
가끔씩? 그럼 이제 방 청소를 가끔씩 하겠네? <laughs> 4번 갑니다. Let him go, let him go. 목적어가 보어하게 하다, make, have 뭐라고? 사역동사 let이라고. 알겠어? 목적어 보어하게 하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주목. 칠판 보세요. Let's go는 뭐를 줄인 거야?
Let us go.
Let us go.
Let us.
됐어? Let us go잖아. 그래서 우리 가자, 우리를 가게 해라가 아니라 그냥 우리 이거 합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예, Let's go라는 말 좀 들어봤어요? 그 노래 가사 같은 거 들어보면 뭐 BTS, 봉준호, 손흥민, 남궁승환 뭐 이제 이렇게 하잖아요. 어, 왜? 왜? 아니에요?
들어봤어요.
맞죠?
네, 맞죠? 네. 너 왜 욕해? 욕 안 했어? 얼굴로 욕하고 있는데? 갑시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4번 그를 지금 집에 가게 해라. 자, let 아래에다가 5형식. him에다가 목적어. Go home now에다가 보어. 그를 집에 가게 하세요. 됐습니까? 자, 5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개념 설명할 때 똑바로 들어놓으셔야 내가 뒤에 가서 문제를 어렵지 않게 푸실 수가 있어요. 5번 갑니다. I 주어, let 5형식, my sister 목적어, wear my new t-shirt 뾰족괄호를 묶고, wear my new t-shirt 뾰족괄호를 묶고, 걔가 바로 보어가 되는 거야. 간다. 나는 내 sister가 내 티셔츠를 입게 해줬어요. 됐습니까? 됐죠? 자, 2번 가겠습니다. 패턴 2, so that. 해석 형광펜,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얘는 뭐로 바꿔서 쓸 수 있다 그랬어요? In order that 주어 동사랑 같은 표현이라고 그랬지? In order that 주어 동사랑 같은 표현이라고 그랬죠?
됐습니까? 장기중. Let's go. 장기 중에서 장기고를 가셔야 되는 거 아니겠어? 진영아? 장기고 갈 수 있습니까? 쉬워요. 오케이, 봅시다. 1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My father. 해보자. 자, 잘 봐. 얘들아, 이거 made 몇 형식이야?
사형식.
4형식 간다. My father 주어. made 4형식 V4. 그럼 이제 여러분들 4형식 동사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제 뒤에 어떤 거를 갖고 나와요?
감정.
감정 목적어? 감정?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자, 해석법. 간접 목적어 어떻게 해석해?
뭐뭐에게.
에게. 직접 목적어 어떻게 해석해? 을을. 이게 4형식이지. 됐어? 간다. 4형식. 그러면 나에게 뭐를 만들어줬어요? 치킨 수프 한 그릇 만들어줬어요. So that 형광펜. So that에다가 형광펜. 뭐 할 수 있도록? I could get well. 내가 좋아질 수 있도록. 내가 좋아질 수 있도록. 거기서 이제 이 형식 동사인 get이 무슨 뜻입니까? 뭐뭐한 상태가 되다라는 뜻이야. get이. get이 이 형식 동사로 뭐뭐한 상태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뭐뭐한 상태가 되다. 1번. 됐지? 그럼 이제 여러분들 2번, 3번, 4번, 5번 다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한번 분석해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다 5형식 아닙니다. 동사의 형식에 따라서 맞춰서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제가 시켜볼 때는 연필로 하셔야 돼요. 제가 시켜볼 때는 연필로 하시고 나중에 볼펜으로 수정하셔야 됩니다. 2, 3, 4, 5 문장 성분 분석 한번 해보세요.
아, 원래 챙겨 다니거든요. 색연필 이거 안 지워져요.
해.
지워져요.
해.
근데 let도 주어요.
조용히 해.
네.
그래. 누구랑 누구 같은 반이라고 그랬지? 혜솔아, 너 누구랑 같은 반이라고 하지 않았냐?
치어요.
아, 지아 같은 반이라고 그랬지? 응. 또 같은 반 있어?
그 예준이랑 예준이요.
누구? 예준이랑 같은 반이야? 반에서 어떤 애야, 예준아? 어떤 애야? 개 시끄러워요. 개 시끄러워?
시끄럽지.
맞죠?
너 학교에서 예준이 괴롭히지 마.
아니에요.
응. 알았어? 따라오라고 하고 막 그러지 마.
아니라고.
알았어?
그런 사람 아니에요.
다 했어? Slowly 부사인데 보어 가능? 1형식. 다 체크했어?
비동사도 동사로 체크해요.
비동사가 그럼 동사가 아니고 뭐예요?
비동사요.
그냥 비동사가 동사잖아요. 이거 얼마나 그동안 공부 안 했는지 알겠죠? 2번 가겠습니다. 자, 진영 불러.
동사 목적어.
영어 단어까지 같이 불러주세요.
Let me share my
Let. 아니, 일지. <laughs> 자, 간다. Let 5형식 이렇게요. 알겠습니까?
let 5형식 me 목적어 share
어허. Me 목적어. Share my recipe.
레시피.
그치? 거기까지가 보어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so that 동그라미 접속사. 얘들아, 우리 접속사는 어떻게 써?
CONJ.
접속사가 영어로 conjunction conjunction이야. 그래서 우리가 접속사는 conj라고 쓴다. 됐어? 접속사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하나 더 놔야 되겠지. 간다. You 주어, can make 3형식, madeleines 목적어. 됐어? 응. 그 다음에 3번 빌리 간다.
The tour guide 주어고 worked slowly 동사.
주어. 그치. worked 1형식 동사 slowly 가로를 묶고 부사. 자, so that 빨간 펜 동그라미. So that 빨간 펜 동그라미. 뭐 할 수 있도록, 뭐 하기 위해서 everybody 주어. everybody 주어 could follow 3형식 him 목적어. 됐습니까? 모두가 그를 따라갈 수 있도록 여행 안내원이 천천히 걸었습니다. 4번 Tom is studying hard. 자, 강열 해봐.
톰 주어 is study 동사
톰 주어. 몇 형식?
이형식
1형식.
1형식.
1형식. 됐어? hard 가로 묶고. hard 품사 뭐야?
네.
부사 무슨 뜻인데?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Tom is studying hard. So that 동그라미. 접속사 나왔네. He 주어. Can pass 3형식. The test 목적어. 됐어? 응.
됐습니까? 그 다음에 Jane is working fast so that she will not be late for school. 그냥 넘어갈게요. 자, 우리 다음 페이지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펼쳐볼게요. 다음 페이지 한번 펼쳐볼게요. 얘들아, 우리 거기 1번부터 8번까지 총 8문제, 시간 1분 드립니다. 1번부터 8번까지 시작.
내 뜻이 뭐예요?
Let이요? 엄청 설명했는데 아까? 목적어가 보어하게 하다라는 뜻이라. 사역동사. 목적어가 보어하게 하다.
생각해보면 다 뜻이 다 똑같아요.
네. 이번에 100점 맞을 수 있지?
저요.
응.
잘하면.
잘해, 그러면. 잘할 수 있겠네. 진영이도 이번에 100점 맞을 것 같은데, 진영아?
네?
이번에 100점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100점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니 열심히 하잖아. 저번과는 다르게. 저번에 몇 점 맞았는데?
저는 70점.
이번에 100점 맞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공부하는 거 보니까? 진영아, 100점 맞으면 뭐 해줄까?
그냥 소고기요.
소고기요? 사줄게요.
네.
네. 미국산이요?
아니요. 한우.
소고기, 저번부터 소고기 소고기 노래를 부르네. 그 시기에 소고기 안 나오니?
네.
네.
소불고기 이런 거 나올 거 아니야.
비싸서 2주에 한 번 정도? 불고기 스테이크 아니 불고기 맛 스테이크.
불고기 마스테이크? 소고기 얼마나 맛있을까 얘들아. 그 생각해봐. 숯불이나 이제 딱 해가지고 그 송송 뚫린 판에다가 소고기 그 겉은 바싹 속은 빨간색으로 익혀먹고 기름장이랑 와사비 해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진영 안 그래요? 열심히 하세요. 네.
8번까지만.
네, 1번 간다. 자, 시켜보자. 유민아, 1번에 뭐 들어가야 돼?
네.
왜?
하도록 허락.
그러니까 그거 이 let이랑 help 똑같아 뜻. 왜 let 써야 돼?
Let me.
아닌데? 강열, 1번 뭐 들어가야 돼? 이거 백날 첫날 주목, 저를 보세요. 백날 첫날 그 수업 시간 집중하면 대답할 수 있는 건데 지금 대답을 못 한다는 거는 수업 시간에 집중 안 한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1번 왜 let 써야 돼?
그 뒤에 원형 부정.
응. 형광펜 use. 원형부정사 나왔지. help 원형부정사. help는 이제 여러분들 help 여기다가 쓸 수 있어, 없어?
있어.
있지. 근데 let이랑 help 나눠서 써야 되잖아. 그럼 이제 아래에 여러분들 to write 형광펜, 아래에 to write 형광펜. 여기에는 let이 절대 못 들어가니까 이 두 번째 help가 들어가고 위에다가 let 써줘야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3번. 3번 간다. 빌리 뭐 쓸래? make. 4번 했다가 get. 됐어? 그 다음에 5번 진영 뭐 쓸래?
Had.
had. 근거는요?
뒤에 his children 다음에 follow.
follow. 그치. 형광펜 follow. 원형부정사 나왔잖아. 원형부정사 나왔으니까 get은 안 되고 원형부정사 쓸 수 있는 사역동사 세 가지 누구 있다 그랬어? 불러. make, have, let. 됐어? 6번 간다. 홍규. makes 쓸래? want 쓸래? makes. 근거는요? 자, 간다. The school 주어. make 오형식. 그 다음에 all the students 목적어. wear uniform 뾰족가를 묶고 보어. wear uniform 뾰족가를 묶고 보어. 그러면은 그 학교는 모든 학생들이 유니폼을 입게끔 만든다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지금 wear라는 원형 부정사가 나왔으니까 여기에다가 내가 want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want라는 애는 목적어 나온 다음에 뭐 나오는지 아는 사람? Want라는 애는 얘들아, want라는 애는 오형식일 때 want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여기다가 뒤에 뭐 나와? 보어 자리 준동사 쓸 거면? to부정사. 됐어? to부정사 써야 돼. 됐니? 그 다음에 7번 가겠습니다. 7번 예준. 7번 뭐 쓸래? helps. 근거는요? Cross the road. 원형부정사 help. Help 원형부정사 쓸 수 있어, 없어? 쓸 수 있지. help는 원형부정사 말고 또 뭐 쓸 수 있다 그랬어요? to부정사 쓸 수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8번 my mother had 쓸래, help 쓸래? 뭐 쓸래요? 해솔 뭐 쓸래?
헬트.
왜 helped 써야 돼?
뒤에.
뒤에 to부정사. 얘들아, 만약에 had를 썼으면은 뒤에가 뭐라고 나와야 되겠어요? Study English로 나와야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helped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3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3페이지 넘어가셔서 1번부터 5번까지만 빨리 해보세요. 15초 드립니다. 시작. 1번부터 5번까지만 빨리 해보겠습니다. 15초 드릴게요. 돌아가면서 질문 시켜보는데 맞추시면 쉬겠습니다.
자, 간다. 1번. 진영아, 뭐 쓸래?
레, 레이, 레이,
Left, left. 그럼 to부정사 쓸래? 과거분사 쓸래? 원형부정사 쓸래? 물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앞에 나와 있는 made에다가 빨간 펜 동그라미. made 사역동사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뭐 써야 돼? 원형 부정사 쓰시라 그랬지. 그 다음에 2번. Emma got her sister. got, got 빨간 펜 동그라미. 얘들아, get이라고 하는 것은 목적어가 보어하게 하다, 시키다라는 동사일 때 보어 자리에 뭐 나와? to부정사, to buy. 3번 The teacher always make us make 빨간 펜 동그라미. 그럼 make, have, let 중에서 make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선 G동사 뒤에다가는 be동사 원형 써주시면 되겠죠. be. 4번 강율 뭐 쓸래?
Stay up.
Stay up. 근거는요? Let. 5번 유민 뭐 쓸래?
To go.
그쵸? Go. 잘했습니다. 자, 앞에 나와 있는 빨간 펜 동그라미 had, had에다가 빨간 펜 동그라미. 얘들아, 사역동사 주목 저를 보세요. Eye contact. 사역동사 3개 뭐 있다 그랬어? Make, have, let. 그럼 have는 목적어 나온 다음에 뭐 써야 돼?
원형.
원형 부정사 써야 돼. to 부정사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못 쓰지. 못 쓰지? 근데 to go 돼 안 돼?
되죠?
<laughs> Go.
알겠습니까?
알겠어, 유민아? 응. 됐어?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